네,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습니다. 윤병세 외교부 장관께 질의 좀 하겠습니다.
어, 예, 지금 잠깐 나가셨습니다.
잠깐 나가셨어요.
차관입니까?
차관께서 답변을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고 아마 답변 쉬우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워킹 홀리데이 프로그램 관련해서 질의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가 워킹 홀리데이 관련해서 협정을 체결하고 있는 국가가 몇 개나 되죠? 이건 시간을 좀 빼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외교부 차관입니까? 지금?
예, 기조실장입니다.
어, 답변을 하시겠습니까?
어, 예, 조금 이따 예, 장관께서 네.
저기 그러면 됐습니다. 조금 예, 시간을 좀
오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시고요. 막간을 이용해서 <laughs> 국무조정실장님
예, 국무일차장입니다.
계신가요?
예.
아, 경제인문사회연구소, 예, 경, 경제인문사회연구회 관련해서 질의를 좀 드리려고요.
예.
그, 어, 국무조정실 업무로 이게 잡혔더구만요. 비정상의 정상화를 국정 핵심 과제로. 그렇게 해서 그 납품비리 적자 속에 성과급 잔치하는 이런 관행 부조리 때려잡겠다 이렇게 하셨는데, 그 얼마 전에 부총리께서도 어, 공언을 하신 바, 아, 공공기관 내지는 공무원들의 임금은 동결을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특히 임원들에 대해서요. 상위 직급은. 경제인문사회연구회도 마찬가지로 보니까 인건비는 일 점 칠 퍼센트만 증가한 걸로 예산을 낸 걸 보면 인건비는 그 호봉 승급분 외에는 올라가는 게 없다는 거죠. 맞죠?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경제인문사회연구회 및 소관 연구기관에 대해서 국정감사를 하거나 하게 되면 항시 지적되는 것은 기관의 방만한 운영, 부실한 연구 성과, 연구, 연구 성과가 부실하니까 연구 결, 결과물을 정책에 반영하기가 어렵다. 낮은 정책 반영률. 그 다음에 심지어 연구자로서 기본, 기본적인 소양에 해당되는 윤리성마저도 신뢰할 수 없는 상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체적으로 연구과제 중에서 일, 어, 뭐 이렇게 검토를 해보면은 표절이라든지 중복게재 의심 사례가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연구 결과가 실질적으로 신뢰성도 없고 정책 반영률이 낮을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이렇게 많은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인건비를 동결하시면서 기관장 성과 연봉을 삼십사 퍼센트나 올리셨어요. 삼십사 점 이 퍼센트. 인건비가 동결되니까 성과급으로 그냥 그러면 다 이렇게, 이렇게 삼십사 퍼센트나 이것도 인건비 아닙니까? 성과급은?
예. 예.
이게 좀 도저히 이해가 안 가고요. 어, 최저임금, 올해 최저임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예, 금년도 사천팔백, 예, 오천, 예, 예.
네, 사천팔백육십 원이고 내년이 오천이백십 원입니다. 그죠? 칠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한 달 따지면 오만 육천 원이 오르고요. 일 년 해봐야 약 육십오만 원 정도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래봐야 칠 점 이 퍼센트입니다. 백만 원도 안 되게 오르는데 이렇게, 이렇게 연구기관 기관장에 대한 성과연봉은 한꺼번에 삼십사 퍼센트씩 이렇게 올려도 되겠습니까? 그것도 인건비는 동결한다라고 한 눈속임을 내놓고 이것은 삭감을 하시기 바라고요. 윤병세 장관님 들어오셨습니까?
네, 네, 들어와 있습니다.
워킹할리데이 얼마 전에 사고 있었죠. 그죠? 호주에서, 호주에 나갔던 워킹할리데이 비자 가지고 나갔던 여대생이 사망하는 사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매년 이 워킹할리데이 관련해서 해외에서 범죄 피해를 많이 보시는데 해마다 백 명 정도 이상 되시는 분이 이걸로 다칩니다. 그죠?
예.
워킹할리데이 나가서. 전체적으로 나가 있는 인원수를 살펴보면은 한 오만 명 가까이 됩니다. 해마다. 가장 많이 나가는 나라가 호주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삼십, 뭐, 삼, 삼만 사천 명, 삼만 명 이렇게 매년 나가는데. 그래서 저희가 물어봤어요. 근데 이 호주의 그 여대생이 나갔을 때 호주 최저임금이 평일에는 십팔 불 정도가 되고요. 주말에 이십이 불 정도 됩니다. 그, 많이 받는 거죠. 주말이나 야간 근무를 하게 되면 이십이 불 정도를 받는데 이 여대생은 십 불에서 십일 불 정도를 받고 있었다 그래요. 착취에 가까운 거죠. 착취당하고 있었던 거죠. 우리 최저임금 사천팔백육십 원 줘야 되는데 절반 한 이천오백 원만 주고 있다는 거하고 똑같은 내용이죠. 그래서 저희가 물어봤습니다. 영사서비스과에 이런 경우는 기본적으로 그 최저임금을 위반하고 이런 것들은 법적으로도 문제가 되고 협정 체결한 국가로서 문제 제기를 하고 해야 되는데 이런 거 관리하지 않느냐라고 했더니 고용관계는 개인의 계약 문제이기 때문에 개입할 수 없다. 장관께서도 동일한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뭐, 개입할 수 없다, 뭐 이런 말보다는 이제 그 워킹홀리데이 성격 자체가 취업과 관련된 그 프로그램이 아니라 원래 이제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이제 관광 겸, 어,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최저임금은 법적으로 지켜져야 되는 임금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 공간에서 그러한 경우를 대비를 해서 무료 법률 상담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호주의 경우는 내년 초부터 그 안전과 관련된 그 서비스를 추가로 저희가 제공할 생각입니다.
안전과 관련한 서비스
예.
저희가 예, 거기까지는 어, 파악을 못했습니다. 네, 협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하셨습니까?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어, 존경하는 김광진 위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